안녕하세요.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. 오늘은 해외선물 왕초보 주린이 crude oil 하루 오십만 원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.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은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매수 진입을 하는 시점은 기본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선 아래서 빨간 봉이 보이자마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두 계약을 따닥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손절매는 열다섯 틱 십오만 원 설정합니다. 진입가로부터 열다섯 틱이면은 십육에서 십오를 빼면 십이 되겠죠. 그래서 이 노란색이 터치가 되지 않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. 단타하고 추세를 각각 가져가서 청산을 하는데, 단타 같은 경우에는 진입가로부터 삼십 틱, 그러니까 사, 오 정도 이렇게 한 십오 분, 삼십 분 만에 삼십만 원 수익이 됩니다. 단타 수익 플러스 삼십만 원 확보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는 추세 포지션 티에프티에스를 사용해서 수익을 끌고 갑니다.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매수존 빨간 선 아래로 띄엄띄엄 따라가다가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떨어지니까 청산되는데 이십 틱이 더 갔으니까 이제 추세 수익은 플러스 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추세 수익이 무서운 이유가 이게 포지션이 길어지면은 계속 추세가 이제 강하게 유지가 되면은 이 추세 포지션 하나만으로도 백만 원, 이백만 원 넘는 수익이 되고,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백만 원, 천만 원이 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둘 다 운영하는 게 좀 유리하고요. 지금 보여드린 이 기술을 시스템 차트로 추세 방향을 확인하고 이렇게 눌림목 매매하는 방법을 나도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기술을 실전 투자에 적용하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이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이라고 검색을 합니다. 검색을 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. 홈페이지 우측 상단 보면은 네이버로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수익 후기가 어, 수백여 개, 일만 개 넘게 있습니다. 최근 거부터 몇 개만 보면 이렇게 회원분이 이 주 만에 사천만 원 증권사 계좌로 수익 낸 내역을 볼 수 있고, 이베스트 투자증권 이, 삼 주 만에 일억 원 수익 낸 실계좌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
아마 유튜브를 보시면 증권사 계좌로 이렇게 몇천 몇억 수익을 낸 사례들을 잘 찾아보기가 어려우실 텐데요. 제임스투자그룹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이런 수익 일지가 삼천육백만 원, 구천만 원, 천구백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팔천만 원 이렇게 해서 몇천 몇억대 일억 원, 천이백만 원, 이천삼백만 원, 오천만 원 해가지고 몇천 몇억 원짜리 계좌가 백 개, 이백 개, 일만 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직접 눌러서 확인하시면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기술로 수익을 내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오백만 원 수익을 내고 싶다. 나는 전문 투자자, 전문 트레이더가 되어 한 달에 오천만 원, 일억 원 이상도 벌어보고 싶다. 진심으로 외화 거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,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제 직통 연락처가 여기 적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